19과 유다가 불순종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역대하 36장 1절에서 21절. 요시야 왕이 다스리는 동안에는 유다 나라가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하나님만 섬기기로 약속하겠는가?
네, 약속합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이 죽고 난 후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건 너무 답답해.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유다 나라의 왕들뿐만 아니라 백성도 끝까지 불순종했어요.
바알이여, 당신이 우리의 신이십니다.
불순종에는 저주가 약속되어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제국을 통해 유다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계속 경고하셨어요. 그래도 시드기야 왕과 백성은 유다 나라가 망할 리 없다고 믿었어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 유다 나라는 절대 안전해. <laughs>
하나님은 가장 강하신 분이야. 아무도 예루살렘을 차지할 수 없어.
맞아, 맞아.
앗수르를 물리쳐 주신 것처럼 바벨론도 물리쳐 주실 거야.
하지만 이 믿음은 가짜였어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착각하는 믿음이었죠.
참, 오늘 예배드리는 날이지. <laughs> 바로 바알신에게 예배드리는 날 말이야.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라고 믿는다는 건 말이 안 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어요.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예배도 자기 마음대로 드렸어요.
왜 이자를 안 갚아? 노예로 확 그냥 팔아버릴 거야.
제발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laughs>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 군대를 의지했어요. 애굽이 유다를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바로 형님, 역시 애굽이 최고예요. 저는 형님만 믿습니다.
<laughs> 그래, 이 녀석아. 예레미야 선지자는 끝까지 불순종한 왕과 백성을 향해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했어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바벨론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저들의 말은 전부 거짓입니다.
흥!
더 큰 고난을 당하기 전에 바벨론에 항복해야 합니다.
뭐라고? 웃기지 마!
하지만 왕과 백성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바벨론과 계속해서 맞서 싸우려 했어요.
하나님이 바벨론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것이오. 그러니 바벨론과 힘써 싸워야 합니다.
그래, 우리는 바벨론과 싸울 것이다. 우리에겐 애굽이 있지 않느냐?
유다 나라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뭐이? 유다가 애굽과 결탁을 하고 나를 배반해? 당장 가서 다 밟아버려!
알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도 않은 유다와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말았어요.
감히 바벨론을 배신하다니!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쳐들어와 예루살렘을 함락시켜버렸어요.
예루살렘을 포위하라! 반드시 점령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까지도 무너뜨리고 말았어요.
성전도 다 태워버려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경고하신 것처럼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성전을 버리시겠다는 말씀이 이뤄진 거예요.
아, 성전이...
결국 많은 백성이 죽었고 시드기야 왕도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었어요.
빨리빨리 움직여!
왕 같지도 않은 녀석.
아이고, 이제 난 죽었구나. 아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한 요시야와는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믿는 척하면서 끝까지 불순종한 백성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세요. <laughs> 사실 난 안 믿지롱. 아멘. <laughs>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 나라는 제대로 하나님을 섬길 때 든든해지는 나라이니까요.
감사합니다.